네, 안녕하세요. 후스팬티비의 주간 음반 차트 조서연입니다. 날씨는 추워지지만 K-팝에는 봄이 오는 걸까요? 최근 K-POP 아티스트의 오프라인 콘서트 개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십일월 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콘서트를 열 예정이고 트와이스, 원어스, 크래비티, 원호 등의 아티스트가 국내 오프라인 콘서트를 예고했습니다. 많은 아티스트와 팬들이 기다려온 오프라인 공연인 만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월 셋째 주 주간 음반 차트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주목해야 할 신인 걸그룹 LIGHTSUM이 이번 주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Light a Wish의 주간 판매량은 만 육천오백십육 장인데요. 데뷔 사 개월 만에 두 번째 싱글 앨범으로 찾아왔습니다. 타이틀곡 비바체는 빠르고 생기 있게란 뜻의 이탈리아어로 빛나는 세상을 발견한 라이썸의 긍정 세계관을 한 단계 더 확장했습니다. 오, LIGHTSUM! 알지 알지. 한초원 씨랑 나영 씨 프로듀스 사팔에 출연했던 분들 팀으로 알고 있는데, 오, 데뷔 사 개월 차인데 주간 음반 차트 탑 파이브에 들었네요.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사 위는 이 주 연속 차트인에 성공한 JO YURI입니다. GLASSY의 주간 판매량 이만 삼천오십구 장입니다. JO YURI는 첫 번째 솔로 앨범으로 초동 판매량 칠만 오천 장 이상을 기록하며 역대 여성 솔로 중 구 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뒀습니다. 솔로 아티스트로서 뛰어난 역량을 보인 JO YURI가 다음에 선보일 음악은 무엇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우리 지난번에 그 같은 아이즈원이었던 권은비 씨도 되게 좋은 기록을 세웠다고 한터 차트에서 이야기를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와, 아이즈원 멤버들 파워가 대단하네요. 지난주 일 위를 차지했던 aespa가 이번 주에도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주 삼 위 앨범 Savage의 주간 판매량은 사만 칠천칠백육십일 장입니다. aespa는 음반은 물론 음원에서도 일 위를 굳건히 지키며 각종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거머쥐었는데요. 특히 한 음악방송에서는 aespa의 Next Level과 Savage가 함께 일 위 후보로 올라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진짜 Next Level이랑 Savage가 같이 일 위 후보로 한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편했을까? 어느 곡이 되어도 내가 일 위 가수니까. 와, 진짜 대단하다, 엑스, aespa. 원 없이 찬란하게 빛나는 이찬원의 선물이 이번 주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주간 판매량 육만 천오백구십사 장입니다. 이번 신보 선물은 이찬원의 황금빛 목소리를 감상할 수 있는 총 네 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하는 찬스를 위한 선물 같은 앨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찬원 씨 첫 미니 앨범이에요? 왜 그동안 많이 나왔던 것 같지? 첫 번째 앨범부터 이 위라니 정말 대단합니다.
이번 주 일 위는 사 세대 핫 아이콘으로 떠오른 분들이죠. ENHYPEN이 차지했습니다. Dimension Dilemma의 주간 판매량 육십육만 오백십사 장입니다. ENHYPEN은 이번 신보로 역대 데뷔 일 년차 신인 중 발매 하루 만에 오십만 장을 돌파한 최초의 아티스트로 이름을 넘겼습니다. 한편 Dimension Dilemma는 복잡한 세계 속 욕망의 딜레마를 마주한 일곱 소년의 모습을 표현했는데요. 청춘의 격변성을 표현하며 럭비라는 소재를 활용해 스포티함과 역대급 청량미를 뽐냈습니다. ENHYPEN 하면 하이브의 신인 그룹이잖아요. 오, 근데 저는 육만 육천 장인가 했는데 육십육만 장? 와, 대단하다. 그러니까 데뷔 일 년차 신인 중에 발매 하루 만에 오십만 장을 돌파한 최초의 팀인 거잖아요. 보통 막 연차가 좀 쌓이면 이런 기록이 나오기도 하고 그런 기록도 굉장히 대단하다고 하는데 신인이 이런 기록을 쓴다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시월 셋째 주 주간 음반 차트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아티스트와 앨범이 큰 사랑을 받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K-POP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